닭이 운다, 닭이 운다. 저 건너 모시당골 닭이 운다, 닭이 운다, 닭이 운다.
최근 중동에 세차게 불고 있는 바람은 모래바람이 아닌 바로 K공연 바람입니다. 코로나가 잠잠해진 후 아랍에미리트에서는 대면 공연이 풍성하게 열리고 있는데요. 특히 조선팝으로 우리 가락을 신명나게 전하는 악단광칠이 큰 활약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올해로 칠 회째를 맞은 바르자흐 페스티벌은 아부다비 뉴욕대의 하이라이트 음악 프로그램 중 하나로 전통과 문화를 현대와 결합한 글로벌 뮤지션들의 공연을 선보이는 행사입니다. 아랍에미리트에서도 케이팝의 인기는 뜨겁죠. 이제는 케이팝을 넘어 조선팝에까지 관심을 두며 악단광칠을 초청해 성공적인 공연을 했다는데요. 악단광칠은 보스막과 옛민요를 바탕으로 가야금, 아쟁, 타악기, 대금, 피리 등을 연주하며 총 여덟 명의 멤버가 연주하고 노래하는 밴드입니다. 한복과 갓 등 전통 의상을 재해석해서 옷을 입은 모습 또한 독특하고 매력적인데요. 이들의 에너지 넘치는 열정적인 모습에 홀딱 반한 미국의 프로듀서도 있습니다. 타이니데스크의 진행자이자 프로듀서인 밥 보일러는 세계 각지의 전통음악을 소개하는 글로벌 페스트에서 공연하는 악단광칠을 보고 한눈에 홀딱 반하고 말았죠. 미국 공영방송 엔피알의 Tiny Desk Concert는 음악인들이 서재나 사무실 같은 공간에서 이십여 분 동안 공연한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반응을 이끌어내는 프로그램인데요. 콜드플레이, 아델, 스팅, 테일러 스위프트 등 세계적인 팝스타들이 거쳐가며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온라인 공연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비티에스가 이천이십 년 출연한 영상은 조회수가 무려 오천사백육십만 회나 될 정도로 화제가 됐습니다.
Uh, hello everyone, we are A D G seven. <laughs> Korean traditional.
We are from The next song is what got us here. It's our most famous song, 영정.
And this is going to be our final song, Hee Hee. Please enjoy. Thank you very much. <laughs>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